여러분들, 저 럭드하고 왔어요. 일단은 제가 이거 럭드, 이거는 럭드에서 뽑은 거고, 원영이는 이거 가을이도 럭드에서 뽑은 거고, 이거는 디지팩에서 뽑았어요. 세트잖아, 세트. <laughs> 너무 예뻐. 이제 언니와 앨범깡 할 건데요. 언니가 저기 바로 옆에 있어서 좀 시끄러울 겁니다. 죄송합니다, 미리.
여러분, 저도 깔게요. 깝니다.
자, 이것부터, 먼저 러브드 말고 핑크 색깔 버전부터. 레이야.
깝니다. 야, 진짜 밴드 있어.
응.
밴드 밴드.
왜 안 까?
없어. 너도 있어, 너도 있어. 에이, 6명 다 들어있어.
저 이거 안 까져요.
진짜 예쁘다.
하자 안 나겠지? 이거 너무 안 까져. 언니, 나 좀 까줘. 가위로 말고 손으로.
너 이름이 뭐였지?
나?
랭하 대신에 제가 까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됐다. 고마워, 언니. 저희 언니가 손톱이 길어서 잘 까거든요.
아, 나도 같이 찍자.
옆으로 와.
여러분, 저도 합류할게요. 일단 여기 저는 제 최애는요 이서고요.
현서. 이서 오늘 생일이래요.
아마도?
아마도.
제가 아이분의 덕질을 별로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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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터.
너부터 일단 해봐.
와, 언니! 여러분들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네요.
현서 너무 예쁘다.
현서 보라머리가 진짜 예뻐요.
엽서. 이거 엽서겠죠?
네. 아, 그거 CD예요.
엽서 아니야, CD.
그거 CD.
<gasps> CD 완전 예뻐. CD. 뒤에는 안 보여줄 거예요.
얼굴이 비치기 때문에.
자, 이제 언니도 한번 까봐.
저는 일단 이 엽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유진이, 가을이, 레이, 원영이, 원영이 진짜 예쁘다.
레이.
이착정이, 리즈, 이서. 이거 저는 지금 블랙 버전 까고 있는데요.
언니, 언니 앞인지 뒤인지 봐줘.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가 봐줘. 한 번만. 나 눈 감고 있어.
뒤돌아, 뒤돌아.
언니가 먼저 봐줄게요.
자, 그리고 랭하의 최애는 다들 아시다시피 레이입니다.
프로필 보시면 알아요. 랭하기 때문에 또.
오, 네, 이렇게 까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구성품이 여기 더 있어요.
어떻게. 오케이. 이렇게.
여기 일단, 여기, 아야, off the record예요.
이거 베리. 아, 배.
여기 하시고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이거 뭐야?
그거 밴드예요, 밴드.
밴드 되게 예쁜데. 저 이것부터 먼저 볼게요. 없어.
진짜 예쁘다.
유진이, 가을이, 레이!
원형이.
원영이 눈 감고 있는 거 너무 예쁘다. 리즈, 이서!
진짜 예쁘다.
저희 또 각자 제가 여기서 이서 나오면 언니랑 바꾸기로 했고요. 아, 이서가 너무 예쁘면 안 바꿀 거야. 알겠죠?
조금만 치우자. 너무 더러우시죠, 여러분? 여러분이 보기에도.
언니가 이제 다 보여줬어?
자, 이제 밴드를 같이 까볼게요. 밴드.
잠깐 이거 안 놔줘.
아니, 아무튼 그냥 이렇게 놔둬요.
현서가 다치잖아.
일단 밴드 까보겠습니다. 밴드 디자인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우와. <gasps> 우와!
자, 아까워서 못 써요, 이건.
아까워서 안 쓸 거고요, 일단.
진짜 심하게 다친 날에만 쓸 것 같은 느낌? 자, 이제
나 여기 이런 것들 좀 버리고 올게.
포스터 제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 포스터는요. 잠시만요, 효진님.
넹.
랭뿌님.
아, 내 거보다 더 예뻐.
진짜 예쁘다, 여러분. 대박. 이렇게 해도 다 보이네요. 진짜 예뻐. 이 리즈가 되게 예쁘네요. 다 눈에 동그랗게 뜨고 있어요.
포카가 어딨죠?
잠깐만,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자, 일단 포카를. 잠깐만요. 일단 포카 빼고 포토북을 봅시다.
네.
여기 있어.
아, 내가 왜 거꾸로 보고 있냐?
잠시만, 제가 한번. 아니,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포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포카 어디 있음? 아까 있었는데. 근데 이번엔 포카는 다 예쁘더라고요.
있어?
잠깐만 <laughs> 찾아보세요.
있어?
아니, 몰라요, 저.
있긴 있어?
있긴 있어요. 당연히 있긴 있죠.
왜 없지? 포카가?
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찾아보여요.
여기 이렇게 봐도 돼?
아니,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포토북 이거 포토북 거꾸로 된 거 이해.
그렇게 봐야 돼요.
아니 진짜.
잠깐만. 한 번 더 찾아볼게요.
눈 까볼게.
저희가 지금 앨범깡 초보, 뒤돌아세요. 앨범깡 초보여가지고 살짝 서툴러 될까? 여기 있다. 나도 근데 누군지 몰라. 야야야, 포카 빼, 포카 빼, 포카 빼. 자, 옆으로 놔두고 슬리브 씌우고 있으세요. 아, 잠깐, 잠깐.
아!
아, 슬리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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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레이 부족 어딨어? 여기 있지? 아, 슬레이브 깨져!
아, 잠깐, 잠깐. 내가 슬리브 껴줄게. 여기서 끼자. 못 봤지?
응, 못 봤어, 못 봤어.
내가 끼워줄게, 내가 끼워줄게.
레이 부족 어딨어? 레이 부족!
대박, 대박, 대박.
자, 레이시.
저는 포카를 살짝 봤어요. 아, 근데 스폰 안 할게요.
내 거, 내 거?
응.
아니, 언니 거.
내 거. 아니, 너 거, 너 거, 너 거.
오케이, 내가 언니 거 이제 봐줄게. 아, 포토북 구경 먼저 해보실게요. 포토북 첫 판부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스르륵 하면 돼. 엔드 버전이고요.
나오이레이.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예뻐요.
눈.
이거 갖고 싶은 거죠, 지금? 포카.
응, 응. 지금 이 레이를 갖고 싶어. 집 풍경은 왜 넣으신?
헉, 진짜 예쁘다. 네, off the record를 연상시키는 느낌? 포토북을 할 때는 이렇게.
이서키가 자, 이제 언니 차례. 내가 먼저 가볼게.
아, 뒤로, 뒤로, 뒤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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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근데 뒤돌아 있어. 여기 있다. 오케이.
바로 보이노? 슬리브가 지금 없었거든요. 슬리브 한 번만.
내가 해줄게, 내가.
이렇게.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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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근데 언니는 왜 검은 버전인데 왜 내가 검? <laughs>
그러게.
바뀌었는데? 뒤바뀌었는데.
잠깐만요. 제 지금 최애가 이서거든요? 디지팩에서 나온 요. 또, 뭐, 그거.
누구부터 봐? 언니부터 봐.
이서, 이서, 제발, 제발, 제발.
내가 먼저 봐줄게. 내가 먼저 봐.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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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공개, 같이 공개, 같이 공개.
하나, 둘, 이렇게. 잠깐만. 하나, 둘, 셋. 대박! 내 최애 나왔어.
아니, 아니.
아니야, 언니는 리즈 나왔어.
와, 나 리즈. 또, 근데 다른 애. 다른 거야.
이서, 아, 이서래. 레이. 너무 좋잖아.
나 아까 디지팩에서도 리즈 뽑았는데.
아, 아까 전에 다 보여줬어.
대박.
아, 너무 좋아.
다음 버전. 아, 나 이거 포토북 본 적 없으니까.
짠. 아, 맞다.
해볼게. 근데 원래 이거였, 작전이 이거야.
어.
방금 전에 원영이 얼빡이죠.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근데 원래 포카가 이거였나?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아, 아무튼 일단. 자, 이제 저부터.
너 다 해.
레이.
얘는 하나도 안 났어.
아니, 한 개 나왔어.
레이 여기 나왔어.
한 개.
레이.
이거 찐포로 해야지.
아, 사셔야 돼.
하자 안 나. 마셔봐. 야, 그렇게 하면 하잖아.
칼로 뜯어.
칼로 뜯으면 진짜 안 나와.
칼로 뜯으면은 채 안 나와.
난 이미 안 나지. <laughs>
이건 제일 미운데.
나 이서.
이서.
이사 아까 나왔지?
아니.
아니.
아, 이것밖에 안 나왔어.
짠. 이거 너무 예쁜데? 까볼게요. 우와!
내가 키링 들어있다 했잖아.
너무 예뻐. 이거 뭐야? CD다.
아, 여기로 해. 가운데에서.
너무 예뻐. 어디지? 여기지?
그냥 넣어. CD 뒤에 만지면은 안, 잘 안. 여기 포토북.
또
아, 진짜 조심해.
언니 앞면인지 뒷, 아.
이거부터 해. 포토북이 진짜 예쁘거든. 포토북 진짜 예뻐.
포토북 이거 봐볼게요.
진짜 예뻐. 레이.
언니.
내가 그거.
다 같이 있는 거구나.
응.
거기가 딱 맛있어.
나 레이나, 아, 아니구나.
다 같이라고.
아니겠지? 다 같이네. <gasps> 너무 예쁘다.
이게 제일 예뻐. 진짜로.
너무 예쁜데? 됐다. 너무 예쁘다. 이거 몇 시간 동안 기다렸지?
이거 스티커.
스티커 너무 예쁜데? 아. 언니 봐줘, 봐줘.
아, 잠깐만, 나 뒤로 까야 돼. 뒤로, 뒤로, 뒤로.
언니 봤어, 포카?
아니, 나 못 봤어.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봤어?
뭐 말하지 마.
아니?
스포하지 마, 스포하지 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슬리브, 슬리브, 슬리브.
언니,
야, 너 지금 보지 마.
안 봤어.
안 보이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같이 보는 거다.
응.
이거 클립 저거 까봐, 이거.
클립, 아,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 에차. <gasps> 진짜 예뻐.
정리 안 하면은.
쓸데 없었지만.
이거 치워줘. 자, 다음.
이거 포토북 봐야 될 거야.
아, 맞다. <laughs> 응.
여기가 앞이지?
진짜 예쁘다, 이거는.
<gasps>
여기, 여기.
이거 너무 예뻐. 아까 전에 나왔던 포토북이.
오, 이렇게 하면 찢어지잖아.
어.
괜찮아?
아니, 아니. 나 할게.
오케이.
아니, 진짜 이것도 예뻐. 이 착장도.
이게 전 거겠지?
아니, 이거야.
아니, 보지마, 보지마.
이거야? 아니, 이거 아까 전 거야.
아, 그건 아까 그래, 이거.
먼저 쓴 거.
제발.
내가 먼저 봐도 돼?
아! 어머, 깜짝이야.
제발.
나 옷밖에 못 봤어.
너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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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너도 뒤돌아.
아, 알겠어. 아, 엄마 어차피 모르니까. 그 뒷면 보이게, 나 또. 뒷면 보이게.
응.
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난 봤는데.
됐어, 됐어. 엄마 진짜 말하지 마.
아, 근데 옷이 모르겠어.
진짜.
아, 포토북 봐서 봐야지.
아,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떨리는. 봐줄게, 봐줄게.
아, 제발.
<gasps> 병아리
헐. 밴드는 아까랑 똑같고.
없어.
이 착장이 진짜 예쁘다니까.
러브드.
유진이, 가을이, 레이,
이거 원영이 가발 쓴 건데. 아니구나.
원영이, 리즈, 이서. 헉, 이거 진짜 예쁘다.
내가 먼저 봐줄게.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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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거 아직 안 뺐어.
뭐?
CD, CD.
이게 뭔데? 아, CD.
네, CD. 아니, 야, 옆에 좀 치워봐.
아, 뭐해.
봤어?
헉, 언니 이소 나왔다. 아, 왜 언니 먼저 보냐고.
아, 아니, 뜬금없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또 볼게요.
아, 콜.
안유진이지.
아, 안유진이야.
아, 부럽다. 그 최 나왔어. 근데 살짝.
너무 예뻐.
어?
근데 내가 이소 나온다고 했잖아.
어.
나 맞췄어, 이소는. 짠, 이렇게 나왔고요.
아, 진짜. 아, 최애가 나올 줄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얘 갑자기 빼다가 이게 나온 거야.
아, 진짜 스포쟁이.
진짜 예쁘다, 이소. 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일단은 구경 <laughs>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아, 유진이가 이 옷을.
아니, 좀 제가 좀 할게요.
아, 왜?
진행 좀. 근데 이거 레이 뽑았어도 예쁠 것 같아.
그런 말 하지 마. 라인은 이미 내가 뽑았.
아, 진짜 이거 이소가 너무 예뻤다. 이게 포토북 봐볼게요.
아, 언니가 레이 뽑으면 안 되는, 아니, 이소 뽑으면 안 되는데.
포토북 빠르게 지나갑니다. 아, 나 진짜 포카 여기 있는지 모르고 그냥 확 뺐는데.
내가 먼저 본다고 했잖아.
아니, 그냥 이것만 확 뺐는데. 갑자기 그게 나온 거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포카를 다 보겠습니다. 포카를 다 모아볼게요. 오늘 앨범에서 뽑은 포카들. 이거. 저는 이서.
언니, 유진이.
이서랑
아, 나 하자 체크해줘야겠다. 왜 나 뒷면으로 계속 가지? 응. 아, 하자 체크 먼저.
리즈 뽑았습니다.
하자 아예 없고.
이서랑 리즈. 그럼 안녕. 저는 미리 안녕. 안녕.
여러분들 이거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쁜데? 자기 거 앨범 가져가세요. 너무 예뻐. 언니 디지팩 이거 이서. 저는 이제 뭐하지? 응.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찐포들만 넣을게요, 다시. 아, 왜 나한테 쓰레기 줘?
그거 너 거야.
내 거 아니야. 벌써 16분 58초. 왜 이렇게 많이 찍었지? 저 이거 포토북 정리하느라 많이 걸릴 거예요. 엄마, 엄마, 그, 재개하느라 얼마나 많이 걸렸어. 저희가 323번이었어요.
332번.
아, 323번이야.
아, 맞아.
아, 언니 폴라로이드 사진 보여줘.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보여드릴게요. 폴라로이드는 폴라로이드?
왜 갑자기 폴라로이드가 가르쳐?
아, 여기 있다. 어?
헉!
없는데?
잃어버렸대요. 언니 혼자서 잃어버린 거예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
아, 스포는 하지 말게요.
제가 또 찐푸가 별로 없어서.
여기 있다. 폴라로이드는 가을씨, 김가을씨가 나왔습니다.
아, 이라고 했으면.
너무 예쁘죠? 안녕, 그럼 진짜 안녕.
<clears throat> 난 아직 더 진행할 건데. 아, 오늘 진짜 너무 너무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자, 이제 포카드를 여기다 안전하게 넣어주겠습니다. 순서대로. 나 이서 빼고 다 넣었다.
내가 이순아. 나는
저 이서 빼고 다 나왔어! 아,
저 원영이 빼고 다 나왔어요.
원영이 나한테 있는데 이 공주 어쩔 거야. 아, 언니한테 이서만 없었으면 내가. 이게 디지팩에서 나왔던 거죠? Oh my god. 너무 적어서 이게 잘 안 닫히는데? <laughs> 파파존스라도 넣을까? 아, 파파존스가 끼면 좀 그런데. 어, 됐다. 안녕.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